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사는 이야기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자분이 보내주신 이야기 시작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에서 요양보호사로 일을 하고 있는 오십 대 주부입니다. 저는 시집살이를 엄청 심하게 했었어요. 스무 살이라는 나이에 뭣도 모르고 지금의 신랑이랑 결혼을 했고 밑으로 아들 하나에 딸 두 명을 키우고 있어요. 저희 아들은 어렸을 적부터 본인 아빠를 엄청 잘 따르기도 했고 아빠가 좋아하니 친할머니도 좋아해서 주말이면 시댁에 자주 갔었습니다. 시댁에 가면 저는 늘 부엌에서 음식을 해서 가져다 주기 바빴습니다. 그런 저의 노고를 아는지 모르는지 아이들과 신랑은 그저 신이 났고 홀로 계시는 시어머님도 자주 찾아오는 아들과 손주들을 보면서 많이 기뻐했어요. 저 하나만 빼고 다 행복했던 거죠. 시어머님은 거의 매일같이 전화를 하라고 했었는데 해도 사실 별로 할 말은 없고 시어머님의 넋두리만 들을 뿐이었죠. 예, 이번 주는 오는 거니? 이번 주는 친정에 일이 있어서 힘들 것 같아요. 친정에 애들이랑 다 같이 가는 거야? 네, 그럴 것 같아요. 친정에 무슨 일이 있는데? 그냥 요즘 좀 적적하신가 봐요. 사부인이 적적할 게 뭐가 있어. 곁에 든든한 신랑도 있는데 적적하긴 내가 더 적적하지. 그렇게 툴툴거리면서 혼자 가고 신랑이랑 애들이라도 보내라는 욕심 많던 시어머님이었습니다. 몇 년 정도 지나니 신랑은 홀로 계시는 시어머님이 마음 아프다며 모시고 살고 싶다고 이야기를 했고 저는 완강히 거절을 했습니다. 모시고 살 정도로 아프거나 하시지도 않았고 같이 살지 않아도 저희 집에 간섭이 많은 시어머님인데 같이 살면 너무 막막했거든요. 저희 거절에도 신랑은 말도 없이 시어머니를 저희 집에서 함께 살게 했고 그렇게 오 년간 함께 지내다가 췌장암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신랑은 처음 함께 모시고 살 때에는 저에게 더 잘해주려 노력하는 듯 보이더니 나중에는 시어머니를 등에 업고 저에게 이런저런 일을 시키며 힘들게 했습니다. 시어머님이 돌아가시고 얼마 후 아들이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들이 결혼을 하겠다고 데리고 온 며느리는 정말 참하다는 말이 딱 맞는 사람이었습니다. 집에서 얼마나 사랑을 받고 자랐는지 얼굴에 구김살도 없고 인사성도 바른 정말 잘 큰 엄친딸 느낌이었어요.
상견례를 할 때에도 사돈댁이 조용조용한데 대화할 때 말하는 단어 하나들부터 교양이 느껴졌습니다. 그런 며느리가 저희 가족이 되어준다니 너무 기쁘면서도 한편으로는 아직 아이 같은 저희 아들이 처가댁에 실수를 하면 어쩌나 걱정도 있었죠. 결혼을 하고 나서 저희 며느리는 매번 저에게 전화가 오고 주말마다 저희 집을 찾아오곤 했습니다. 그러면서 조근조근하게 어찌나 말을 잘하던지 저한테 일이 너무 힘이 들진 않은지 늘 걱정을 해주고 제가 쉴 수 있게 저희 집에 올 때면 늘 먹을 것을 한가득 사와서 며느리가 사온 음식으로 요기를 하고 저는 간식이나 저녁 술상을 자주 봐줬습니다. 제가 무리할 것 없다고 말을 했지만 며느리는 본인이 좋아서 하는 일이라며 저에게 걱정 말라 말했고 저는 그 말을 그대로 믿어버렸어요. 그렇게 일 년 정도 지난 날이었습니다. 아무래도 며느리도 들어왔고 장남인 아들이 제사를 나중에 맡아야 할 텐데 제사 때 할 게 한두 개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제사를 간소화하려고 신랑과 아들 내외를 불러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번에 며느리도 들어왔으니까 제사를 좀 간소화하려고 해. 제사를 간소화하다니 당신 무슨 말이야? 사실 제사도 매번 내가 하는 거였으니까 예전 그대로 했던 거지. 집에 며느리도 새로 들어왔고 일까지 하는데 지금처럼은 무리야. 여보, 시대가 바뀌었어도 이건 아니지. 엄마, 우리가 잘 챙겨서 할 테니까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왜들 이래? 제사 때 손 하나 까딱 안 하는 사람들이? 그리고 누가 제사를 다 없애자고 했어? 딱 손이 일 때까지만 하고 나머지 제사는 그냥 명절에 하는 걸로 퉁 하자고. 오호, 이 사람이 퉁이라니? 그리고 가능하면 명절에 전이나 나물 같은 건 사서 할 거야. 신랑은 도리가 아니라며 자리를 박차고 나갔고 아들 내외와 저 세 사람이 우두커니 앉아 있었습니다. 아들도 뭔가 결혼을 했으니 제사도 본인이 지내고 어른 된 도리를 하고 싶었다고 하는데 왜 평소에 안 하던 걸 결혼하고 하려는 건지. 며느리는 옆에서 그저 멀뚱히 앉아 있었고 저는 그런 며느리를 보고 아차 싶었습니다. 굳이 며느리가 듣는 앞에서 얘기하지 않아도 되는 말인 것 같았거든요. 며느리에게는 제가 미리 해주지 못해서 미안하다 말을 했고 며느리는 늘 그렇듯 괜찮다며 말하더라고요. 신랑은 그 이후 첫 제사 때 본인이 도리를 다 하겠다며 제사 준비를 하는 듯 하더니 결국 아들 내외에게 연락을 했고 제가 사우나에 가서 신나게 시간을 때우다가 집으로 들어갔는데 며느리 혼자 전을 부치고 있고 두 남자는 거실에서 콩나물 바구니를 앞에 두고 티비를 멀뚱히 보고 있었습니다.
그 더운 여름날에 땀을 뻘뻘 흘리며 전을 굽고 있는 며느리를 보고 있자니 제가 그동안 했던 시집살이가 생각이 나면서 누군가 시키지 않아도 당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시집살이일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 저는 신랑과 아들을 뜯어 고쳐야지 우리 며느리, 그리고 나아가서는 아직 결혼을 하지 않은 두 딸들이 시댁에서 당하는 시집살이가 당연시 느껴지지 않도록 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저는 목욕 바구니를 현관에 내려두고 그대로 두 남자 앞에 섰고, 정리되지 않은 콩나물이 담긴 바구니를 두 사람의 머리 위로 우수수 부어버렸습니다. 이게 지금 무슨 짓이야? 제사 당신 혼자 다 할 거라며 애들은 왜 불렀어? 자식들이 제사 돕는 건 당연하지 왜 난리야? 진짜 하다하다. 내가 이런 꼬라지 보기 싫어서 우리 집 딸들한테도 제사 음식 안 만들게 하는데 부를 거면 딸들을 불렀어야지 며느리를 왜 불러 이 미친 인간아? 뭐? 아, 엄마 진정해. 내가 오자고 한 거야. 신랑에게 한참 욕을 퍼붓자 그제서야 제 팔을 뜯어 말리며 아들이 본인이 오자고 한 거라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도 자식된 도리로 제사는 챙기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와이프랑 같이 온 거라고요. 제사 음식도 같이 하고 있었다고 하는데 제 눈에는 언제 꺼내준 건지 물기가 말라있는 손질 안 된 콩나물 바구니만 눈에 들어오고, 그에 반해 여러 종류의 전을 혼자 땀을 삐질삐질 흘리며 굽고 있는 며느리가 번갈아 보였습니다. 며느리는 그런 소란 속에서도 안절부절하기만 하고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고, 아들은 그런 며느리를 보면서 우리가 오고 싶다고 한 거잖아. 맞지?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정말 자식 농사 잘못 지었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소란 끝에 아들내외는 보냈고 신랑과 둘이서 이야기를 하는데 신랑이 저더러 유난 떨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냥 제가 했던 만큼 돌려받으면 되는 건데 왜 그걸 못해서 신세대인 양 애들을 위하는 척 하냐고요. 이렇게 애들한테 일을 시켜버릇을 하고 자주 찾아오라고 해야 나중에 노후에도 애들이 우리를 걷어서 사는 거라고 하는데, 그 말을 듣는 순간 스스로 살지 못하면 혼자 실버타운이나 가야지 이게 무슨 잘 사는 애들 발목 잡는 소리인가 싶었어요. 그리고 며칠 뒤 저는 아들내외를 불러들였고 신랑이 듣는 앞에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가 결혼 후 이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한 달에 몇 번씩 시댁의 가족들과 갔었고, 시어머니와 가족들 음식을 혼자 요리하고 뒷정리하고 날이 좋으면 시어머니를 모시고 꽃구경을 다니고 했더니 몇 년 지나니 내 곁에는 친구도 없고 신랑도 없더라고요. 신랑은 없고 그 시어머니의 아들과 제 아이들만 있을 뿐이었거든요.
이 이야기를 하니 신랑은 듣기 싫은지 자리를 박차고 나가버렸고 아들은 어쩐지 복잡한 표정이었습니다. 저는 며느리의 손을 꼭 잡고 말했어요. 민석이 와이프로 살고 나중에 생길 아이들 엄마로 사는 걸로 충분하니 애쓰지 않아도 된다고요. 살다가 둘 문제로 싸워야지 시댁이나 처가댁 문제로 싸우면 서로 감정만 상하고 그러면 골이 깊어지기 마련이라고 했습니다. 아마도 저는 며느리가 아니라 그 시절에 저에게 하는 말이었는지도 몰라요. 나중에야 아들은 저에게 찾아와 그동안 엄마가 힘들었던 걸 몰라보고 와이프도 힘들게 하려 해서 미안하다며 사과를 했습니다. 이후 신랑이 저나 며느리에게 일을 시킬 때마다 아들이 먼저 움직이고 주방으로 갔고, 그런 모습을 보며 저희 신랑은 탐탁치 않아 하며 며느리에게 훈계를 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제가 그럴 때면 며느리 손을 잡고 자리를 횡 나가버려서 끝까지 말을 한 적은 없지만요. 이런 저의 모습을 보고 딸들도 아들도 다 제 편을 들어주고, 이러한 여론 때문인지 요즘은 신랑도 제법 집안일을 돕고 있습니다. 삼십 년 넘게 멋대로 살아온 게 잘 고쳐지지는 않겠지만 저희 집에 며느리가 들어오면서 신랑도 가족들도 다 변해가고 있으니 정말 다행이다 싶어요. 제가 목소리를 내므로 인해서 이렇게 바뀔 줄 알았다면 진작 더 강하게 밀어붙이고 말을 할 걸 그랬어요. 이제와 후회하면 뭘 하겠습니까? 앞으로의 저희 가족을 위해 또 열심히 살아봐야겠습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였고요. 우리 사는 이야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